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아름빛교회 말씀 묵상, 아름빛 바이블 키트 시간입니다. 지난주 입동이 지나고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우리 아름빛교회 성도님들 건강 유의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이일 화요일, 오늘 함께 묵상할 본문은 디모데후서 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부터는 디모데후서의 말씀을 묵상할 텐데요. 디모데후서는 바울의 마지막 유언이 담긴 편지입니다. 바울의 현재 상황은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고 자신의 마지막 시간이 다가오고 있음을 직감하고 있죠. 임박한 죽음을 앞두고 바울은 제자이자 영적인 아들인 디모데에게 두 번째 편지를 남깁니다. 이 편지의 시작을 오늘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본문 전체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이전에도 감옥에 갇혔었던 바울이었지만 이번에는 살아나갈 것 같지 않았습니다. 바울이 살아온 삶의 마지막 여정쯤 바울은 믿음의 아들이자 에베소 교회의 장로인 디모데에게 어떤 이야기를 남기고 싶었을까요? 어찌 보면 바울은 복음으로 인해 지금의 상황에 처해졌지만 오히려 놀랍게도 두려움 없이 복음을 증거하고 그에 따라오는 고난을 부끄럽게 여기지 말라고 전합니다. 자신을 보고 절대 주눅들지 말 것을 강조하고 있죠. 일 절에서 바울은 자신을 잘 알고 있는 디모데에게 자기 자신을 구체적으로 설명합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메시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메시아 예수의 사도라고 자신을 소개합니다.
사실 디모데와의 관계를 생각하면 굳이 자신을 사도라고 언급할 필요가 없어 보이지만 바울은 사도로서의 자기 정체성을 철저히 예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왜 죽음을 앞둔 상황에서 자기 정체성을 철저히 예수님과의 관계에 더 집중했을까요? 그것은 바울 자신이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주신 예수 안에 있기에 지금의 고난과 고통은 전혀 문제될 것이 없다는 것을 전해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오히려 예수 안에 있어 생명의 약속을 받은 자에게 감옥의 삶은 잠시 거쳐가는 시간일 뿐 바울을 영원히 가둘 수 없다는 것이었죠. 오히려 복음을 붙들고 나아갈 디모데를 바라보며 생명의 약속이 있기에 위축될 이유가 전혀 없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복음의 길은 비록 고난이 있을 수 있지만 괜찮다고 사랑하는 믿음의 아들 디모데가 끝까지 정진하여 이 길을 따라오기를 바라고 있는 것이죠. 바울은 육 절부터 본격적으로 디모데에게 전하고 싶은 말을 남깁니다. 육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바울은 자신의 안수를 통해 디모데 안에 있게 된 하나님의 선물을 다시 한번 기억하라고 합니다. 여기서 다시 불을 붙인다는 것은 성령을 다시 받게 한다거나 성령이 일하도록 통제한다는 말이 아니라 디모데 안에 이미 거하시는 성령께서 그 존재감을 더 분명히 드러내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은 두려움이 아닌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라고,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사랑으로, 절제로 복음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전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그 자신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완전히 뒤집어지고 난 후 자신이 알았던 모든 유대교적 지식이 결국 예수로 향한다는 것을 깨닫고 평생을 복음을 위해 살았습니다. 바울의 사명 선언문이었죠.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바울은 정말 그 자신이 말한 대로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그 자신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으며 살아왔습니다. 오늘 말씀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오히려 걱정이 되는 상황에 처한 바울은 자신보다 복음을 위해 사역을 해 나아가는 디모데의 앞날을 위해 자신을 보고 두려워하거나 부끄러워하지 말고 자신이 살아왔던 길로 걸어올 것을 거침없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두 가지를 묵상해 보았으면 좋겠는데요. 가장 먼저, 먼저 된 세대인 우리는 다음 세대에게 본이 되는 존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바울은 자신이 감옥에 갇혀 죽음을 앞둔 상황에 처해 있었지만 복음을 저버리면서 자신의 목숨을 구걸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복음으로 인해 고난받는 것을 자랑스러워했죠. 고난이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저버리는 것이 부끄러운 것임을 말합니다. 바울의 말과 행동은 이 땅에 목적을 둔 삶이 아니었습니다. 그렇기에 이 땅에서의 고난이 중요한 것이 아니었던 것이죠. 다시 돌아갈 본향, 천국에 대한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그 누구보다도 복음에 있어서 당당했던 것입니다. 저를 포함한 우리 아름빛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이 땅에서 복음 없이 부귀영화를 누리는 삶보다 비록 이 땅에서는 고난을 받지만 영원한 생명을 약속받은 자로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며 살아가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세상에 소망을 두게 되면 물질과 권력, 그리고 내가 가지지 못한 결핍을 쫓게 됩니다. 이러한 것들을 추구하는 삶은 우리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기는커녕 오히려 괴로움만 가져다 주죠. 이 땅에 소망을 두는 삶은 다음 세대들에게 절대 본이 될 수 없습니다. 오히려 다음 세대들을 더 고통의 수렁에 빠지게 하는 지름길이기도 하죠. 비록 이 땅에서 힘듦이 있어도 예수로 인해 감사를 고백하고 예수로 인해 찬양하며 예수로 인해 기쁨을 누리는 삶이야말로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본이 되는 삶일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가시는 아름빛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만약 삶의 마지막 순간에 다다랐을 때 우리는 우리의 자녀들에게, 다음 세대들에게 어떠한 말을 전해줄 수 있을까요? 부모가 자녀에게 유언을 남길 때는 정말 엑기스 중에 엑기스만을 남깁니다. 호스피스 병동에서 일했던 한 사람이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유언이 무엇인가 보았더니 가족과 사랑하는 사람들에 대한 감사와 사랑의 표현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자녀들에게 전해야 할 사명의 유언이 있다면 그것은 예수가 전부다 라고 전해줄 수 있어야 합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결국 하고자 하는 말은 예수가 전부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우리의 삶이 마지막에 다다랐을 때 우리의 입술로 우리 자녀들에게 예수가 전부라고, 예수만이 너희가 붙들어야 할 분이라고 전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오랜 시간 알아보며 디모데가 거짓이 없는 믿음의 소유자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디모데가 거짓이 없는 믿음을 소유할 수 있었던 것은 외조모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로부터 왔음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예수가 전부다 라는 말과 말한 대로의 삶을 다음 세대들에게 전해줄 때에 우리의 다음 세대들은 거짓 없는 믿음의 소유자가 될 것임을 확신합니다. 우리 아름빛교회 먼저 된 세대가 유니게와 로이스와 같은 이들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아름빛교회 모든 다음 세대들에게 거짓 없는 믿음을 전수하는 복된 신앙의 선조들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아름빛교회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예수가 전부이고 예수가 전부였기에 나의 인생은 후회가 없다는 삶의 고백이 넘쳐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의 하루를 허락하시고 이 하루를 살아가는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바울의 마지막 유언의 편지를 봅니다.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무엇을 남겨줄 수 있을까요? 우리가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남길 수 있는 것, 오직 예수뿐임을 고백합니다. 다른 어떠한 것들을 유산으로 남기려 하기보다 예수를 아는 지식과 믿음을 유산으로 남기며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예수가 전부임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로 살아가고 살아내는 우리 아름빛교회 성도들이 되게 하시고 이들의 삶 가운데 예수만이 주실 수 있는 진정한 평안, 오늘의 삶 가운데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